안녕하세요. 부둥이에요. 시골 왔어요. 근데 비가 엄청 내려요. 비가 하루 종일 부슬부슬 내리고 있어요. 근데 여기는 아직 이제서 봄이 오고 있어요. 꽃망울이 이제 막 이렇게 터지려고 해요. 다른 데는 만개해서 꽃비가 내릴 정도인데 여기는 이제서 이렇게 꽃망울이 터지려고 해요. 살짝 살짝 터졌어요. 다음 주 말쯤 되면은 만개하지 않을까 싶네요. 근데 이렇게 자, 여기가 항아리 보세요. 자, 항아리 여기 먼저 왔을 때 표고 종근 심어놨던 거 아직도 이러고 있어요. 정리해야 돼요. 정리해야 되고, 자, 저기도 장독대가 있고 여기는 큰 소나무가 있어요. 소나무도 엄청 예쁘게 생겼어요. 예쁘죠? 자, 여기는 우리 남편이 애지중지하는 텃밭이에요. 텃밭. 여기는 명이나물, 곤달비, 머위, 기타 등등. 이거는 희열이에요. 희열이. 제가 쇼츠에 올렸던 희열이 꽃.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진짜 이쁘죠? 막 빗방울이 몽글몽글해요. 이렇게 있고요. 요거는 거북손? 바위손? 거북손? 잘 모르겠어요. 거북손 이런 건가 봐요. 이것도 한약재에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깊은 산에서 캐다가 이렇게 하단에다가 심어놨어요. 자, 표고 영상 찍으러 갈 거예요. 지금 비가 주룩주룩 내려서 이게 영상이 밝게는 안 나올 것 같아요. 아주 어두워요. 지금 비가 엄청 많이 내리고 있거든요. 비 오는 거 보이실나 모르겠어요. 요거 눈 올 때 쇼츠 영상 올렸던 거 탑, 삼성 돌탑 보이시죠? 이렇게 하늘이 이렇게 뿌예요. 흐려요. 구름이 잔뜩 껴가지고 제가 지금 비옷 입고 있어요. 자, 이렇게는 또 난초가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이거는 바위의 이끼. 이끼죠? 이쁘죠, 이것도. 저쪽 바위에 가면은 이끼가 엄청 많거든요. 근데 가기가 좀 그러네요. 아, 예, 가서 이끼 한번 찍어 볼게요. 잠깐만 이끼를 좀 담아보고 또 표고 찍으러 갈게요. 아, 여기 바위 보세요. 집 입구에 들어오는데 이렇게 바위가 있거든요. 엄청나요. 바위, 큰 바위 있어요. 이끼 좀 보세요. 이쁘죠? 정말 이쁘죠? 우리 남편이 아주 사랑하는 바위. 엄청 좋아해요, 이 바위를. 자, 이렇게 돌아가면은 이 바위가 엄청 커요. 여기 이게 바위예요, 전부. 길에서 제가 이렇게 찍고 있는 거거든요. 바위, 저기 바위 위에 항아리를 저렇게 올려놨어요. 항아리 3개. 저게 겨울에 잘못해가지고 깨진 항아리인데 또 본드로 붙였어요. 붙여가지고 저렇게 장식으로 올려놨어요. 이렇게 바위가 엄청 크죠. 여기까지가 다 바위예요. 바위. 바위 하나가 집 입구에 이렇게 큰 게 있어요. 너무 멋있어요. 이끼 좀 보세요. 어마어마해요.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바위에 이렇게 이 이끼를 엄청 사랑하는 사람 한 사람이 있어요. 자, 하늘 좀 보세요. 하늘. 저 구름 좀 보세요. 신선이 내려올 것 같은 그런 느낌? 안개가 어마어마하게 꼈죠? 와, 하늘엔 조각구름이 아니라 하늘에 먹구름이에요. <laughs> 지금 비가 주룩주룩 내리고 있어요. 비 오는 날 이러고 있어요. 비옷 입고 지금 버섯도 따고 나물도 따고 지금 별거 별거 다 핥고 있어요. 조금 있으면요, 저기 밑에 표고목 저기 내려갈 거예요. 아, 요거 보여드릴게요. 아, 요거 종 하나 다 매달아 놨어요. 딸랑딸랑 바람 불면 소리 나요, 저기서. <laughs> 저게 얼마 전에 달았는데 이쁘죠, 저것도. 딱 가까이 들어갈 수가 없네요. 이렇게. 아, 벌써 보이시나요? 와, 대박, 대박. 대박이에요. 이거 제가 종균 심은 거예요. 우와, 너무 많이 나왔어요. 대박 났어요, 대박. 아, 정말 풍악을 울려야 되겠어요. 이봐요, 이봐요. 이렇게 커요. 이야, 엄청나요, 엄청나요. 이건요, 작년에? 재작년에 심었던 거예요. 이게 거의 꽃 무렵일 것 같은데 그래도 엄청 많이 나왔네요. 이게 몇 년간 이렇게 나와요. 한번 심어 놓으면은 오래오래 나와요. 대박이죠. 엄청나죠. 여기는요, 나무가 늙었죠. 나이 들은 나무예요. 이거는 오래된 거예요. 오래된 거 거의 이제 다 제 구실을 다 한 나무. 여기 몇 개만 이렇게 나왔네요. 이렇게 보이죠? 이렇게 몇 개만 나오고 이제 거의 폐기 직전이고요. 저 앞에 애들은요, 작년, 재작년에 심은 거네요. 이게 심어놓고 1년 있다가 나오거든요. 어때요? 엄청나죠? <gasps> 입이 막 벌어져요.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요. 대박 났어요. <laughs> 이걸 처음부터 예쁘게 영상을 담아야 되는데 지금 비가 많이 와요. 지금 이거 비옷 입고 나와서 이렇게 찍는 거예요. 아까웠어요. 그냥 보내기 아까웠어요. 이거 보세요. 와, 입이 떡떡 벌어져요. 이 꼬리가 귀에 걸렸어요. 엄청나죠? 자, 이쪽으로 또 한번 돌아서 한 면만 보여드렸는데 또 돌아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돌아갑니다. 아차, 이렇게 돌아와서, 돌아와서는 많이 없네요. 아직까지 안 난 것도 많네요. 이렇게 대박 났어요. 대박 났어요. 아, 이거 좀 보세요. 바닥에도 이렇게 커요. 이거 좀 보세요. 와, 저 안쪽으로는 못 들어가겠네요. 이렇게 쭉 해서 보여드릴게요. 아, 지금 핸드폰이 비에 다 젖어요. 우산도 안 쓰고 비옷을 입고 나왔는데 핸드폰이 막 빗물이 줄줄해요. 빨리 찍고 철수해야 될 것 같아요. 닦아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버섯을 딸 거예요, 오늘. 제가 시골 왔는데 버섯도 따고 나물도 따고 해서 갈 거예요. 이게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영상을 오래 못 찍겠어요. 대박 대박. 자, 풍악을 한번 울려야겠어요. 여기까지 찍고.